2021년 7월 1일 힛데겔청소년부 아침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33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우리 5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전에 모세에게 이런 말씀하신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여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들이니 내가 잠시라도 너희와 함께 가면 내가 너희를 멸망시킬지도 모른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 장신구들을 모두 빼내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할지 정하겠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함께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신구를 없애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장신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기를 꾸미기를 원하고 좋은 옷을 입기를 원하고 좋은 액세서리를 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죠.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꾸미고 아름다워 보이고 싶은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멀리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도 자주 일어나고 있다는 그런 모습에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외면이 아니라 내면에 충실해야 하는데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내면이 아니라 외면에 더 많은 관심을 쏟고 있기 때문이죠. 빈 깡통이 요란하다는 말처럼 외면을 자꾸 꾸미다 보면 우리는 내면을 바라볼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속에 성령의 충만함이 있느냐, 우리에게 하나님이 있느냐에 대한 문제인데 우리는 그 외적인 보여지는 신앙을 더 중요시 여기는 것이죠. 팡세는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회에서 높은 지위에 있을수록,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높은 지위라는 것은 직책을 말합니다. 장로나 권사나 이런 지위에 있을수록 사람을 향한 눈속임이 더욱더 탁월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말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외면이 아니라 내면을 더 가꿔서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보이는 것들에 치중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으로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솔직한 마음을 드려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장신구를 떼어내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런데 그 장신구를 한 사람들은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목이 곧은 사람, 즉 교만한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을 향해 하나님은 장신구를 하고 그 장신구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더 멀리하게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신 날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겸손하고 말씀으로 새롭게 거듭나고 보여지는 신앙보다도 보이지 않는 곳에 내 마음에 하나님을 두고 그 하나님의 향기가 나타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 우리 마음에 충만하게 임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보여지는 신앙이 아닌 내 마음에 더욱더 하나님을 충실하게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우리 내면을 더욱더 들여다보고 내면의 신앙을 위해 오늘 하루 충실하게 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